더불어민주당 모든 후보가 원팀이 되었습니다. 하나된 민주당, 책임있는 민주당이 꼭 되어서 든든하고 믿음직한 장수군을 만들겠습니다. 잘 사는 장수, 행복을 국민을 위해 민주당 후보 모두는 더 낮은 자세와 장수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는 마음으로 국민 한 분 한 분 모두에게 다가서겠습니다.
네, 어, 상임 선대위원장을 수락한 양성빈입니다. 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의 장수는 어, 지역 소멸 위기와 아, 고령화 그리고 지역 경제가 굉장히 침체되어 있어서 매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아, 더불어, 더불어민주당과 아, 우리 모든 후보는 아, 고향사랑 기부제 등 농산물 가격 안정 기금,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연간 아, 백억을 편성하여서 농산물 가격에 따른 걱정과 아, 근심을 해결하는 데 앞장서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공약과 아, 정책을 공통으로 만들고 협력해서 이 장수를 살리는 길에, 아, 지역 발전을 어, 이끄는 길에 국민 행복을 더 어, 우리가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하겠다, 공고를 쇄신하겠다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저를 포함한 아, 모든 후보와 민주당원 동지들은 발로 뛰고 어, 행동해서 책임 있는 민주당과 아, 든든한 지방정부를 만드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용근도의원 후보입니다. 아, 존경하는 장수 국민 여러분, 우리 더불어민주당 모든 후보는 원팀이 되었습니다. 기초의원부터 도의원, 군수, 도지사가 하나 되어 군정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 많은 예산을 확보할 수 있도록 가교 역할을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우리 장수가 미래, 미래와 희망이 있는 장수가 되도록 민주당이 앞장서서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수 비례후보 유경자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군수를 바꾸고 정치를 바꾸겠습니다. 이제는 국민이 주인이 되는 정치, 국민이 섬기는 군수, 국민이 심부름꾼 의원이 되어 새로운 장수, 희망찬 장수를 만들겠습니다. 국민을 주인으로 모시고 더 열성적으로 일하겠습니다. 최훈식 후보, 우리 모든 후보와 화합의 장수를 만들고 치유의 정치, 공정의 정치로 장수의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여 반드시 국민이 힘이 되는 민주당이 되겠습니다.
어, 끝으로 어, 새로운 장수, 대한민국의 제일 가는 부자 농촌으로 저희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이 보답하겠습니다. 민주당과 함께하는 장수군, 우리 민주당 후보에게 국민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옆에서 돕는 것과는 좀 큰 차이는 분명히 있더라고요. 아, 저는 두 번의 선거 과정을 치르면서 사실은 뭐 초유의 사태까지 만들어낸 또 장본인이기도 하고, 하지만 제가 민주당에 남아야 되고 민주당이 지금 현재 어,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음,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어, 정치 교체를 이뤄내지 못했던 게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같이 치러지는 지방선거, 대선과 지방선거가 이렇게 맞물려서 치러진 게 처음 선거입니다. 그래서 이 선거 과정에 어, 저까지 어, 사실은 이 봉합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앞으로의 민주당에 갈, 가야 될 어, 방향성을 완전히 잃어버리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가장 컸습니다. 어, 그래서 서로 물론 지금도 막 이렇게 막 보면 막 웃어지는 거 아닌 거 아시죠? <laughs> 어, 하지만 어, 또 웃어보겠다. 아, 제가 이렇게 여러 고모님들, 우리 민주당을 지금까지 지켜왔던 어, 뭐 김용문 의장, 어, 오재만 의장님, 어, 유금선 의원님 이렇게 이 고문들을 모시고 이런 자리를 어, 만든 데 대해서 어, 조금 더 지켜봐 주시고 응원 메시지 보내주셨으면 좋겠다. 아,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더 열심히 어, 민주당을 위해서, 그다음에 우리 여기 계신 민주당 후보들이 다 당선되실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다. 아, 그렇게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장수군 화이팅!